안녕하세요. 초이스 스토리 제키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에서 제가 즐겨 구매하는 식품 4가지를 비교해보고 저의 최종 초이스, 저의 선택이 무엇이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냉동 블루베리입니다. 코스트코의 냉동 블루베리는 2.27kg짜리고요. 가격은 11,990원, 100g당 가격은 528원입니다. 네, 뒤쪽을 잘 보면 씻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완전히 세척이 되어 있지 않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미국에서 블루베리 피킹을 가봐서 아는데 블루베리를 바로 따면 꼭지랑 이파리도 간간히 묻어오거든요. 그런데 제가 코스트코에서 이 블루베리를 수년째 사 먹어봤지만 그런 이물질이 있는 걸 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한번 헹구긴 했으되 씻지 않아도 될 정도로 세척하진 않았다는 뜻으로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냉동 블루베리를 물에 씻으면 껍질이 녹아서 안토시아닌이 들어간 푸른 색소가 막 씻겨져 나가잖아요. 그래서 씻기가 굉장히 곤란해요. 게다가 어차피 해동하면 생 블루베리 같은 질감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해동해서 그냥 먹기보다는 설탕을 넣고 끓여서 시럽 같은 형태로 만들어 먹는 게 맞죠. 그렇게 열을 가해서 끓이면 비타민C는 약간 파괴되겠지만 어떤 균이 있다면 균은 죽을 테니까 저는 그냥 씻지 않고 바로 끓여서 시럽을 만듭니다. 반면 트레이더스 블루베리는 미국산이고 2kg에 15,680원입니다. 100g당 가격은 784원. 코스트코보다 더 가벼운데 더 비싸죠. 근데 가격만 비교하면 당연히 코스트코 블루베리가 나은데 여기에 뭔가 간과할 수 없는 차별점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뒤쪽을 보면 설명에 아주 자랑스럽게 세척 후 급속 냉동한 제품이므로 살짝 녹인 후 그대로 드셔도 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건 정말 완벽한 조건입니다. 해동해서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안토시아닌 색소를 잃지 않아도 되고 비타민C가 파괴될 위험도 없죠. 그건 엄청난 장점이에요. 그래도 해동했을 때 완전히 생 블루베리와는 질감이 다르기 때문에 만약 생 블루베리와 비교해서 가격 경쟁력이 크지 않다면 굳이 냉동 블루베리를 비싸게 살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저의 초이스는 코스트코 냉동 블루베리입니다. 어차피 냉동 블루베리로는 끓여서 시럽을 만들어 먹을 테니까요. 두 번째는 양념 소불고기입니다. 한국 아줌마들이 가장 사랑하는 코스트코의 대표 상품인 코스트코 소불고기는 2.7kg에 38,490원, 100g에 1,420원가량 합니다. 미국산 소고기로 만들었고요. 야채는 양파가 많이 보입니다. 이 중에서 소고기는 77.3%라고 하니까 순소고기 가격은 3만원가량, 무게는 2kg가량 되겠죠. 그렇다면 소고기 100g당 가격은 1,500원. 아시다시피 육질이 좋고 맛은 좋은데 좀 지나치게 달다는 게 흠이긴 합니다.
반면 트레이더스의 소불고기는 2.7kg에 39,980원입니다. 코스코보다 1,500원가량 더 비싸죠. 여기는 호주 청정우 목심, 등심을 사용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양파 외에도 파도 좀 보입니다. 여기에서 소고기의 비중은 74%라고 되어 있죠. 100g당 가격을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같은 무게이기 때문에 코스코 소불고기보다 아주 약간 더 비싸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가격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으니까 맛과 질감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둘 다 구워 먹어봤는데요. 코스코 소불고기는 조금 더 기름지고 달아요. 그리고 마늘은 조금 덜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반면 트레이더스 소불고기는 코스코 소불고기보다는 조금 덜 기름지고요. 단맛도 조금 덜해서 먹기 좋아요. 그리고 조금 더 간장 맛과 마늘 맛이 난다고 할까요? 간은 아무래도 코스코보다 트레이더스가 조금 더 짭짤해요. 밥이랑 같이 먹어보니 트레이더스 소불고기가 제 입맛에는 덜 깔끔하고 맛있네요. 마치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신 불고기 맛 같아요. 그래서 저희 초이스는 트레이더스 양념 소불고기입니다. 세 번째는 아롱사태입니다. 코스코 아롱사태는 미국산 초이스 등급이고 예전에는 냉동 상태로 팔았는데 요즘엔 냉동 아롱사태를 해동한 상태로, 그러니까 냉장 상태로 파네요. 가격은 100g당 2,049원. 상표가 여기 스위프트라고 되어 있죠. 반면 트레이더스 아롱사태도 미국산 초이스 등급인데 차이점은 그냥 냉장 상태라는 점입니다. 가격은 100g당 1,980원. 그런데 상표를 보면 코스코 아롱사태랑 똑같은 상표 스위프트죠. 똑같은데 코스코보다 약간 더 싸네요. 1.7kg에 33,818원. 똑같은 회사 똑같은 제품이 가격만 다른 거 아닐까요? 그래서 저희 초이스는 트레이더스 아롱사태입니다. 코스코 아롱사태가 값이 예전보다 올랐네요. 네 번째는 치즈케이크입니다. 코스코 치즈케이크는 수플레 치즈케이크라고 되어 있고 엄청 큼직한데 16,990원입니다. 재료를 보면 동물 복지 액란과 천연 버터를 넣고 만들었다고 되어 있어요. 맛은 제과점에서 사 먹는 치즈케이크 맛 그대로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반면 트레이더스 치즈케이크는 후레쉬 치즈케이크라고 되어 있고 13,980원입니다. 크기를 재어보진 않았는데 코스코 치즈케이크보다 약간 작은 느낌입니다. 재료를 보면 자연치즈 외에 식물성 크림, 경화유와 shortening, 대두 강화유를 썼다고 되어 있어요. 천연 버터 대신 식물성 크림과 shortening을 씀으로써 비용을 절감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비슷한 맛은 나는데 깊이 있는 맛은 안 나지요. 그래서 저희 초이스는 코스코 치즈케이크입니다. 버터나 식물성 경화유나 포화지방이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혈관 건강을 걱정하는 분들이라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왕 먹을 거라면 좀 더 맛있는 걸 먹는 게 좋으니까 저는 천연 버터가 들어간 코스코 치즈케이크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와 트레이더스가 2대2로 비겼네요. 다음은 다른 걸 비교해 볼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